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HP 오멘 16 게이밍 노트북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14세대 i7 14650HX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카드로 뛰어난 게임 성능과 영상 편집, 포토샵 작업까지 원활하게 소화하며 16GB DDR5 램과 16인치 WQXGA IPS 패널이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240Hz 주사율과 광시야각 패널 덕분에 시원한 화면과 빠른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어 게임과 작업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성능과 디자인, 발열 관리, 빠른 배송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잡은 최고의 선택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